오늘 영상에서는 계피가 당뇨에 좋은 이유와 계피 섭취를 피해야 하는 사람은 어떤 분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영상 뒤에 나오는 계피 먹는 양과 부작용 없이 먹는 방법을 꼭 확인해 보세요. 계피를 차로 마시거나 여러 식품과 같이 혼합해 드시면 건강에도 좋은 식품이 될 수 있는데요. 특히 당뇨병 환자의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어 혈당이 상승하는 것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미국 당뇨병 협회에서도 당뇨병 치료에 계피를 사용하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도 계피가 혈당 수치를 개선하는 것과 관련이 있고, 이 연구 중 일부에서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 혈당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연구에서 사십 일 동안 일에서 육 그램의 계피를 먹은 결과 콜레스테롤이 약 십팔 퍼센트, 혈당 수치를 약 이십사 퍼센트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피를 슈퍼푸드라 말하기도 하는데요. 이 계피의 영양소를 살펴보면 정말 슈퍼푸드가 맞는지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슈퍼푸드로 알려진 식품들과 비교했을 때 영양소가 많이 부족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계피에는 다른 식품에 비해 놀라울 정도로 많은 항산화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계피를 포함한 여러 향신료를 대상으로 항산화 성분 함량을 비교한 연구가 있는데요. 이 연구에서 계피가 정향 다음으로 항산화 성분이 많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혈당이 정상보다 높고 제이형 당뇨병보다는 높지 않은 단계인 당뇨병 전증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미국 국립의학 도서관의 연구에 따르면 삼 개월 동안 매일 오백 밀리그램의 계피 추출물을 먹었더니 당뇨병과 만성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산화 스트레스를 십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특히 계피는 인슐린의 역할을 모방하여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감소에 큰 역할을 합니다. 계피가 인슐린 감수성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연구가 있는데요. 계피를 먹은 직후 인슐린 감수성이 즉각적으로 높아졌으며 높아진 인슐린 감수성이 열두 시간 동안 지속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제이형 당뇨병 환자의 공복혈당 수치 감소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식후와 공복에 혈당 수치를 낮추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억제하는 효능뿐만 아니라 당뇨 합병증 중 하나인 심장질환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제이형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는데요. 이 연구에 따르면 계피 섭취가 혈관에 플라크가 쌓이는 것을 억제해 심장질환과 뇌졸중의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이렇게 계피 섭취가 당뇨병 환자에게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일부 사람에게는 오히려 좋지 않은 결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간 건강 문제가 있는 분들은 계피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은데요. 여러 연구를 종합한 메타 연구에 따르면 계피의 쿠마린 성분이 간 손상을 유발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원들은 특히 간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쿠마린이 간을 손상시켜 간 관련 합병증을 악화시킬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당뇨 약물을 사용하는 분들보다는 당뇨병 전 단계이거나 당뇨 약물을 사용하지 않는 당뇨인들에게 도움이 되는데요. 계피는 혈당 수치를 낮추는 특성이 있어 당뇨 약물과 같이 사용하게 되면 혈당을 너무 낮춰 저혈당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섭취 시 자신의 건강 상태에 따라 양을 조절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계피의 종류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좋은데요. 쿠마린이 거의 없는 실론 계피와 쿠마린 성분이 다량 함유된 카시아 계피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접하는 계피맛 식품이나 음료, 빵 종류에는 카시아 계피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부 고급 식품에는 실론 계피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인 식품에는 가격면에서 저렴한 카시아 계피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실론 계피와 카시아 계피 중에 어떤 것이 더 효능이 좋은지 궁금할 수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실론 계피에 더 많은 산화 방지제를 함유하고 있고 쿠마린에 의한 부작용 걱정 없이 건강에 더 좋은 효능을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발표된 대부분의 연구들은 카시아 계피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론과 카시아 모두 혈당을 낮추고 당뇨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식품입니다. 카시아 계피를 부작용 없이 먹으려면 얼마나 먹는 것이 좋을까요? 카시아 계피의 경우는 쿠마린 성분이 다량 포함되어 있어 과하게 먹게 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유럽에서는 카시아 계피의 쿠마린 일일 허용량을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일 밀리그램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카시아 계피가루 일 그램, 약 이분의 일 티스푼에는 삼에서 오 밀리그램의 쿠마린이 함유되어 있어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카시아 계피 일에서 이 그램이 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당뇨인들의 계피 섭취량에 대한 연구 내용이 있는데요. 계피가루 일 그램을 먹든 육 그램을 먹든 모두 같은 혈당 감소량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섭취량이 많다고 해서 당뇨 관리에 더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부작용까지 생각한다면 굳이 많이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쿠마린을 고용량으로 장기간 섭취하게 되면 건강을 해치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어 일일 허용량을 지키며 섭취를 해야 합니다. 부작용이 걱정이라면 쿠마린에서 자유로운 실론 계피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피를 먹을 때는 다양하게 활용해 드시면 좋은데요. 가장 많이 알려진 방법은 차로 마시는 것입니다. 따뜻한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계피가루 이분의 일 티스푼을 넣어 타드시거나 주전자에 가로 세로 삼 센티미터 계피 조각 한두 개를 넣어 끓여 차로 마시면 됩니다. 계피를 차로 마시는 것이 당뇨병 혈당 조절에 좋다는 연구가 있는데요. 설탕을 섭취하기 전에 계피차를 마셨더니 설탕만 섭취했을 때보다 혈당 상승폭이 현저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블랙커피에 계피가루를 넣어 드시면 좋은데요. 카페인이 있는 커피는 일시적으로 혈당을 상승시키기 때문에 디카페인 블랙커피에 계피가루를 섞어 드시면 당뇨병 관리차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선이나 육류 요리에 계피가루를 섞은 밑간 소스를 사용하면 비린내를 없애줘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계피는 일부 질환이 있거나 일부 약물을 복용하는 분들에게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꼭 확인하시고 식단에 포함시켜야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